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선생님께서 2012년 제일 최근에 풀어주신 말씀을 할 건데요. 인류 역사 가운데 최초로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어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어느 누구도 가르쳐 줄 수 없는 절대적인 비밀의 인봉, 예, 개봉 박두. 삼위일체란 하나님, 성령님, 성자 이렇게 삼위를 두고 말합니다. 엄마, 아빠나, 엄마, 아빠나 이렇게 세 분이신데 우리는 하나 하는 식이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진짜 세 명이지 한 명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세 분을 진짜 하나로 본다고 하니 정말 황당합니다. 일체란 몸이 하나라는 것이 아니고 심정과 마음과 뜻이 하나라는 뜻입니다. 각각 각위입니다. 하나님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고 성자가 하나님의 아들, 성자가 예수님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예, 땅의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예, 땅에 아버지, 어머니, 아들이 있죠. 하늘에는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모 어머님, 아들인 성자, 하나님의 아들인 성자가 삼위일체이시나 각각 각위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각각 각위입니다. 자, 이렇게 각각 삼위. 삼위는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예, 우리라고 했어요. 우리 혼자 아니고 우리 삼위이십니다. 하나님 성자는 어떻게 생기셨을까요? 우리의 형상대로, 즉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으니까 우리가 눈, 코, 입이 있으니까 당연히 우리가 그분의 그림자라고 했고 우리가 그분의 형상과 모양을 닮았다고 했으니까 우리도 눈, 코, 입 있듯이 하나님도 눈, 코, 입 있어요. 하나님도 성령님도 눈과 코와 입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그가 성자께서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분이시고요. 그가 성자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독생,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본체의 형상이라. 본체라고 했습니다. 성자는 본체다. 예, 만물을 붙드시며 그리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성자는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독자를 주셨으니 라고 하셨어요. 이를 믿는 자는 영생한다고 했습니다. 영이 산다 하셨습니다. 예, 살리려 하시는 겁니다. 성자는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성자는 본체라고 했습니다. 이 본체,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며 하나님 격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창조하신 그 위대하고 전능하신 신이신 성자께서는 본체라고 하셨어요. 그렇다면 분체도 있겠죠. 본체가 있으면 분신도 있겠죠. 분체. 분체는 누구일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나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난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내 말은 스스로 하는 말이 내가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아셨죠? 성자께서는 우리의 영을 구원하러 오셨고 예수님의 육을 쓰고 행하셨어요. 성자께서는 우리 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하셔야 되니 예수님의 육신을 쓰고 행하셨어요. 자, 우리는 확실히 예수님과 성자를 분명히 구별해서 확실히 알아야 되겠어요. 예수님은 중보자 사람이십니다. 그리고 성자는 영이시며 신이십니다. 영이시니 육신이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육신을 쓰고 행하셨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명이라. 사람이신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자, 이 성자께서는 여호와의 영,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묘락과 재능의 영이요. 성자께서는 그러하셨습니다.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성자께서 예수님 위에 강림하셨습니다.
성자 본체가 예수님, 나사렛 예수님 본체의 육을 쓰고 역사하셨어요. 예수님 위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어마어마하신 전지전능하신 절대자 하나님의 아들 성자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이지만 중보자이고 성자께서 임하셔서 역사하셨으니 이 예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합니까? 예. 육, 중보자, 사람, 이 육신, 나사렛 예수님의 육신을 쓰고 역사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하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육신이 돌아가셨습니다. 따라서 이 시대에 다시 오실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성자께서 다시 오시고 이 성자의 육이 되는 사람, 중보자, 하나님이 보내신 자, 사명자가 꼭 필요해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분이 너무 중요하겠죠. 그러니 이 시대에 보낸 자를 꼭 만나야 되겠어요. 꼭 알아야 돼요. 자, 그러니 이 말씀을 열심히 한번 들어봅시다. 예, 내일 뵙겠습니다. 삼위는 각각이지만 하나와 같다. 한 시대, 한 인물, 한 역사이다. 안녕!